형님 저번에 한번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목돈 가지고 투자를 지금 고민하고 계셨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그 얘기 한번 달아보고 싶어서 저희 어저께 카톡방에서 얘기했던 건데, 종종 제가 블로그에도 쓴 얘기인데 제가 전세금을 빼가지고 이제 월세 전환한 다음에 자녀 전세금으로 투자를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요즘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음,
최근에도 그렇고 그 전에도 보면은 종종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그거를 했을 때만 해도 저도 사실 누구랑 되게 얘기해보고 싶었거든요.
음,
너무 의식주가 걸린 문제잖아요. 집을 <laughs> 빼가지고서 투자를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컨셉으로 보면은 엄청 risky한 건데 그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되게 어려웠어요.
<laughs> 음,
그래서 뭐 네이버 찾아보고 이러면은 막 네이트 판에 남편이 전세금으로 주식해서 다 날렸어요, 뭐 이런 글밖에 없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때 경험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서 제가 뭐를 고민했었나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laughs>
이게 뭐 전세금으로 주식 투자하세요가 아니라 저는 그 당시에 이런 고민했었다. 아니면 형님 같은 경우에 지금 목돈이 생겨서 투자를 하려고 할 때 지금 이런 거를 고민을 하고 있다.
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 생각을 한번 해봤었어요.
해봐. 왜냐면은 요새 안 그래도 계속 너무 좋았으니까 지금 몇 개월째 좋은 거야.
그니까.
보니까 S&P 500이 51선을 타치 안 하고 계속 올라온 게 한 4개월 막 이렇게 됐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5% 이상 조정을 안 받고 그런 식으로 올라온 거잖아, 계속 지금. 그치.
쉬워 보이죠. 요즘같이 그냥 이렇게 계속 오르고 뭐 엊그저께 하루 뭐 잠깐 찰랑하긴 했지만 쭉쭉쭉 올라가는 거 보면은 쉬워 보이죠.
음.
그렇다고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근데 <laughs> 이제 어려울 때가 있죠.
그러니까.
어려울 때가 있죠.
어,
이게 저 같은 경우는 16년인가 했거든요.
뭐를?
전세 월세 전환하면서 투자를 하기 시작한 게. 근데 운이 좋게도 사자마자 설설 조금 조금씩 올랐어요.
음,
그래서 쿠션이 좀 생기고, 그리고서는 막 야, 씨 대박이다. 투자의 귀재하나.
<laughs>
대박 쳤어. 이러면서 있었는데 그 쭉쭉쭉쭉 올라가던 게, 아, 그때죠. 제가 꼬리표 달린 돈으로 투자했던 그 시기. 그러니까 그때 너무 탄력을 받고 잘 돼가지고 집 살려고 한국에서 가져왔던 돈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그때도 잘 되다가 뭐였죠?
음.
그 미중 무역 전쟁. <laughs> 크리스마스 되기 전이었어요. 제가 기억이, 와 진짜 크리스마스 거지 같다. 연말인데 뭐 이러냐.
<laughs>
2018년 연말일 거예요 아마. 휴스턴 오자마자 거의 제가 뭐 얼마야? 한 2년 3년 동안 벌어놨던 게 거의 다 없어졌어요 그때. 주가가 막 떨어지면서.
어, 그치.
근데 그럴 때가 진짜 힘들어요.
시간이 돌아가니까.
<laughs> 그러니까 여지껏 내가 뭐 잘했다고 해온 건데 그게 아니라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시간이 돌아가 버린 거예요. 2년 전에. 그러니까 그때가 되게 힘들고, 근데 그게 또 작년에 또 왔죠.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러니까 지금 뭐 요즘 얘기하는 거 보면 대부분은 사람들이 아 코로나 때 투자했으면 대박인데 두 배는 먹었는데 뭘 사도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또 많은 분들은 그 전부터 투자를 하셨다가 코로나가 터지는 걸 보고 피를 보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저도 코로나 때는 뭐야, 4년 5년 동안 벌어놨던 게 정말 마이너스로 내려간 적은 없어요. 다행히. 근데 거의 진짜 본전까지 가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힘든 순간이 거의 2, 3년에 한 번씩은 찾아오더라고요.
그치.
근데 이 멘탈이 온전치 않아요. 그게 올 때는. 왜냐면 이게 내 돈인지 알았단 말이죠. 원래 그런 게 있잖아요. 돈을 내 돈이었다고 생각하는 게 갑자기 이제 뺏기는 느낌이 들 때는 되게 괴롭더라고요, 저는.
음.
그래서 항상 그럴 때 조금 힘들었었어요.
그치. 내 돈이 아닌데.
그렇죠. 아직 내 돈이 아닌데 그냥 제가 넣어놨던 애들이 잘 크고 있는 건데 사실 뭐 손해본 것도 아니었고 근데 내가 이미 아 이만큼 불려놨어. 이 페이스로만 가면은 몇 년 뒤에 은퇴할 수 있어. 이런 계산을 해놨는데 그게 다 틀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 순간에.
음.
근데 틀어지는데 언제까지 틀어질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떨어질 때는 계속 떨어질 것 같으니까 바닥이 보이지 않죠.
아휴, 그치.
<laughs> 그래서 그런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건 뭐 능력이라고 말하기도 힘들고 경험이라고 말하기도 뭐 해봐야 경험인 건데 그러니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준비가 잘 안 되어 있는 경우에 섣불리 행동을 했다가 아예 회복을 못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런 좀 중요한 돈을 가지고 투자를 결심할 때는 일단 내가 누군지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일이 닥쳤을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에 대한 적어도 어느 정도의 예측, 나에 대한 판단이 있어야지 되지 않나.
이거 미리 해봐도 몰라. 막상 뛰기 전까지는. <laughs>
<laughs> 그게 또 오면은 또 흔들리잖아요.
아, 그러니까 여러 번 경험을 했는데도 옛날에 누구였더라? 그때 유명한 하여튼 펀드 매니저야. 미국에서 하락장을 다 겪었어, 이 사람은. 뭐 서브프라임, 닷컴 버블 이런 거 다 겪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코로나 때 왔는데 진짜 자기 살 떨려 죽는 줄 알았대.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걸 겪었다고 괜찮은 게 아니야.
맞아요.
<laughs>
아니 거기다가 전세금 빼가지고 는 건데 그걸 겪고 있으면 별 생각이 다 들어요 진짜.
아, 그치.
이게 돈을 잃는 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이 나를 보는 눈, <laughs> 그 밖에 친구가 나를 보는 눈.
맞아. 그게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니까요. 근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또 앞으로 내가 있을 지출이 뭐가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음, 음, 음,
당시에 이제 제가 월세 전환했을 때는 당연히 전세 빼고 월세라니까 월세 매달 내는 금액이 많아졌죠. 지출과 소득을 고민을 같이 해야 되는데 저는 회사는 정규직이니까 잘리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회사가 망할 뻔했어요.
음,
<laughs> 그래서 그때 또 그래서 약간 흔들렸죠. 그때 이러다가 회사가 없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laughs> 고정적인 캐시 플로우를 계속 창출할 수 있나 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 그리고 뭐 지출도 고민을 해야 했던 게 당시 저는 애들이 어렸거든요.
음,
어린이집 다니고 이런 나이였는데 그때 전세금을 빼서 투자를 한 거예요. 근데 몇 년 뒤면 애들 유치원 가잖아요. 근데 유치원 비용은 어린이집은 돈을 안 냈거든요.
음,
저희는 그냥 일반 어린이집에 다녔어서 유치원은 이제 가는 순간부터 그냥 일반 유치원이긴 했는데 돈이 조금 더 들어가요. 그래도 근데 이제 애가 이제 뭐 둘이니까 갑자기 지출이 더 많아졌고, 그렇다고 또 막 월급이 확 오르진 않으니까 그런 거를 다 그냥 계산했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계산하고서도 낫겠다 싶은 판단이 있었어야 됐고, 그리고 당시에 또 제가 생각했던 거는 만약에 주식을 산 다음 날부터 2008년 같은 조정이 온다고 해도 5년은 버티면은 본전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었어요.
음,
그냥 제가 무슨 막 이거를 막 모델을 만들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S&P 500 역대 차트를 보면서 한 5년 주기로 보면은 어느 정도 대충 회복은 하겠네라는 생각으로 했었죠.
음,
그래서 그냥 5년 뒤에도 있을 만한 회사들을 위주로 생각을 해가지고 섞어서 샀었는데.
아, 그게 중요하네. 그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핵심이야. 이게 떨어질 때 왜 불안한지 알아? <laughs> 방금 얘기한 것처럼 만약에 이거를 떨어졌는데 어디서 바로 갚으라고 이렇게 들어오면 그게 제일 큰 문제지.
왜요? <laughs> 왜요?
어?
아, 그쵸, 그쵸.
그런데 이제 떨어졌어도 버틸 수 있나, 자기 현금 흐름이 있나, 그거를 보는 게 두 번째고.
맞아요. 예. 5년을 버틸 수 있냐 했었어요. 현금 흐름으로만 버틸 수 있냐.
어, 그치, 그거를 버티면 올라간다는 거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보통 자기가 산 거 중에서 <laughs> 이게 5년이 버텼을 때 올라갈 수 있을까 확신이 없는 게 있거든.
네. 아, 그쵸.
그거는 보통 이제 불안감에 손이 나가게 돼. 그런 거는.
그쵸.
이거라도 건지자.
<laughs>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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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근데 그러면 이제 후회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맞아요. 예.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살 때부터 확실한 걸 사야 돼, 확실한 걸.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제가 샀던 거는 대부분 제가 좀 적어도 조금이라도 경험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 뭐 기업 수장 이런 거 고민 그때 많이 했었고, 그냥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나 막 이런 거 뉴스 나오는 거보다 그냥 되게 멀리 그냥 혼자 생각했던 것 같아요. 5년 뒤에 이걸 쓸까 안 쓸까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음,
5년 뒤에 얘네가 있을까 없을까를 고민하고, 있다면 더 성장을 했을까 아니면은 뭐 Sears가 되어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 사실 기다리는 게 훨씬 쉬웠죠.
음,
비교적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이크로소프트를 가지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계속 쓰고 있잖아요. 그 회사에서는 누군가가 라이선스를 계속 내고 있던 거고.
음, 음,
근데 <laughs> 5년 뒤에도 이건 쓰고 있을 게 뻔하니까 주가가 오르던 내리던 신경 쓰지 않았었죠. 근데 그래도 <laughs> 5년 뒤에 있을 걸 아는데도 미중 무역전쟁, <laughs> 코로나 작년 뭐 2월 이렇게 되면 버티기 힘들죠, 진짜.
음.
이거라도 지키고 싶다라는 드니까 그런 생각이.
<laughs> 그치.
그런 거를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지금 제가 그때로 돌아간다? 제가 지금 한국에서 직장 생활하고 있는데 전세금이 어떻게 있어가지고 그거 깔고서 반전세로 살고 있다? 그러면은 아예 그냥 월세 전환하고선 다시 할래? 저는 할 것 같아요. 다시 하려면. 다행히 뭐 운 좋게도 제가 결과가 지금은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똑같은 전제로 제가 회사 다니면서 직장을 5년 뒤에도 꾸준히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지출이 어느 정도 괜찮겠다.
음.
애들이 뭐 갑자기 고3이 돼가지고선 학원에 막 입시 준비하다 이런 게 아니면은 던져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최근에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생각 하시는 분 많을 거야.
아니, 뭐 근데 사실 이거 제가 하는 생각은 어떻게 보면은 aggressive한 것도 아니잖아요. 요즘 보면 정말 그거 플러스 레버리지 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아, 그렇고.
<laughs> 그렇잖아요. 그냥 정말 풀 레버리지 껴가지고서는 전세금 빼가지고 티키티키 넣어버리고 이런 분들 계실걸요? 근데 뭐 많이 버는 만큼 심적 부담이 더 크겠죠. 그러니까 또 전세금을 막상 빼가지고 지금 손에 딱 목돈을 들고 있을 때 이거를 언제 어떻게 사지?
음,
또 진짜 고민이었어요. 이거 한 방에 다 샀다가 내일 떨어지면 어떡해? 내일 오르면 어떡해? 막 <laughs> 온갖 생각이 다 드니까 그것도 되게 좀 어려웠었어요.
음.
제 기억으로.
일단은 긍정적이어야 돼.
맞아요. 예.
긍정적이어야 되고.
기본 전제는 우상향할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뭐 절대 버틸 수 없는 게임이고.
근데 이제 만약에 그거를 전제한다 하더라도 <laughs> 정말 확실한 거에다가 하는 게 중요하지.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종목 중에서 좀 risky한 게 더 있잖아. 보면은 아, 오늘 그 호머가 공유했던 글 있잖아.
그쵸. 네네네.
그 중에서 내가 진짜 공감이 갔던 게 장기 투자를 오해하고 있는 당신에게라는 그게 진짜 공감이 많이 갔거든.
아, 네네네.
근데 보통 장기 투자 한다 그러면 아, 그냥 오래 기다리면 된다. 그냥 이걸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사실 장기 투자라는 거는 그 <laughs> 한 치 앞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기업에 대해서 내가 진짜 이 기업이 커질 거야라고 믿고서 갈 때가 장기 투자지. 그냥 오래 들고 있다고 해서 장기 투자가 아니잖아.
그쵸.
<laughs> 그게 진짜 공감이 많이 갔어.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전세 자금으로 내가 투자를 해.
네.
그러면은 물론 그 당시에 내가 좋아 보이는 공부를 많이 해서 테슬라도 사고 뭐 스퀘어도 사고 뭐 이럴 수가 있었겠지. 근데 이제 그거는 정말 이 기업에 대해서 내가 평생 가겠다라고 이렇게 그냥 뭔가 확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그냥 어디서 이렇게 대충 듣고서 뭐 이러면은 이게 되게 힘든 게 보통 그런 기업들은 어떠냐면은 주가 흐름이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납작하게 가. 횡보하면서 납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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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한 5년 6년째 있다가 빵 하고 터진단 말이야.
네.
근데 <laughs> 그게 진짜 장기 투자지.
네.
근데 그게 보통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 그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횡보하다가 확 올라가는 걸 가져가겠냐. 그 심리적으로 안전하면서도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그냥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니면 진짜 S&P 500이나 나스닥이나 이런 식으로 그냥 매일매일 매일 가는 거는 얼마 안 될 수도 있어.
그쵸. 네.
근데 그냥 눈에 보이잖아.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게.
네.
그러면은 좀 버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laughs> 5년 동안 길게 가지고 있어도 납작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쵸.
근데 거기서 이제 기업을 안 보고 만약에 주가로 봤으면 보통 팔게 되지. 내가 그래서 잘 모르는 바이오 크리스퍼 그거를 내가 팔았단 말이야.
<laughs> <laughs> 근데 터졌나요?
<laughs> 터졌지, 당연히.
터졌나요?
유전자 가위인데.
아, 저는 예전에 저 아는 분이 블로그 글에서 나온 내용처럼 조선 관련주를 어쩔 수 없이 장투를 오래 하신 얘기를 하면 장기 투자 중이셔가지고 지금 다른 걸 살 수 없다. 그 돈을 뺄 수가 없다. 빼는 순간 손실이 확정되니까 나 포기할 수 없다. 그래서 엄청난 기회비용을 내고 계셨던 분이 생각이 나네요. 아마 아직도 갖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애들 물려줄 거다. 애들이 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잠깐만, 이거는 아까 그거랑 좀 상관이 없을 수도 있는데 아까 공유했던 글 중에서 공감이 가는 게 또 하나가 더 있어. 아, 이거는 약간 뒤통수를 맞는 거기도 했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자꾸 까먹는 거야.
네.
버블이 있는 곳에 기회가 있다.
아,
이거는 내가 알면서도 자주 까먹어. 왜냐면 내가 최근에 그 업스타트 우리 <laughs> 다뤘잖아.
네.
근데 내가 막 그랬잖아. 아, 주가가 너무 올라가지고 좀 부담스럽다고. 왜냐면 너무 많이 올라왔으니까 무슨 코인 같다고 그랬잖아, 그때.
네네네.
사실상 이런 기업들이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은 투자자 입장에서 안 좋은 경우가 있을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뭐 sentiment로 올라다가 sentiment가 꺼지면서 확 주가가 급락할 수도 있고, 펀더멘탈이 안 좋은 주식인데 뭐 밈 주식처럼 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고, 공매도 뭐 이런 거 빠지면서 숏 스퀴즈 나면서 그럴 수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네.
버블이 생기고 빠지고 뭐 이런 거에는. 근데 이런 성장하는 기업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 업스타트를 보고 쇼피파이에 비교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쇼피파이가 그랬거든.
그러니까 초반에 아 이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막 이랬어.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성장을 할 때 이 기업이 주가가 오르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뭐 더 발행할 거 아니야. 증자를 하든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전환사채 발행하고 convertible note랑 하잖아. 뭐 이것저것.
네.
Second offering도 하고 막 공모도 하고 막 그러잖아. 그러면은 투자자한테는 안 좋지. 왜냐면은 이게 <laughs> 주식 가치가 희석된다. 어쨌든 주식 수가 더 많아지는 거니까 그러면서 뭐 주가가 떨어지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그러잖아. 그런데 보면은 꼭 이렇게 주가가 버블이 생기는 곳에 이 기업들이 그걸 가지고 다시 비즈니스를 더 키울 수 있는 그 기반이 되는 경우가 많아.
음.
이 지금 crypto 시장도 이렇게 커진 것 자체가 한번 팍 올라가고 중간에 꺼지긴 했지만 어쨌든 그 버블이 있었기 때문에 이 돈이 몰리고 이게 형성이 된 거잖아. 옛날에 그 기찻길 생기고 이런 것도 다 그런 버블이 있었기 때문에 생겼다고 그런 얘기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 버블을 통해서 성장의 자양분을 얻는 이 기업을 발굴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했어. 내가 이걸 자꾸 까먹어. 왜냐면 가격이 너무 오르잖아.
저는 네.
그러면 그냥 그것만 안 좋게 볼 때가 있어.
자, 그것도 지금 말씀하신 거 보면은 긍정적이어야 되는 거랑 또 연관되지 않나요?
아, 그렇지.
오히려 그러니까 저는 그 부분 글 읽으면서 생각했던 게 아마존이었어요. 닷컴 버블 때랑 이제 아마존이랑 하면서 다 같이 싸잡아가지고서는 인터넷 버블 이제 다 터진다 그랬는데 물론 영향이야 받지만 아마존이 피어나잖아요, 거기서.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맞아, 항상 이런 트렌드가 있으면은 그 안에서 누가 아마존이 될지를 봐야 돼라는 생각을 하는데 참 너무 좀 아마존 되게 확실하잖아요, 보면.
그치.
너무 확실한 것만 보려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좀 기회를 놓친 적이 많아요.
음,
쇼피파이 같은 것도 사실 watchlist에 넣고서는 되게 오랫동안 봐왔어요, 계속. 근데 뭘 보면서 뭘 안다고 계속 비싸 비싸 너무 비싸 그러면서 저는 그 founder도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음, 음,
그 캐나다 사람 얘기하는 거랑 그런 거 들어보면 되게 느낌이 좋았어요.
음,
저는 그 사람이 인터뷰한 거를 몇 개를 들은 게 있는데 저 관심을 가지고 항상 봤었는데 오히려 좀 긍정적으로 생각이 안 가더라고요.
음,
비싼 것 때문에.
음,
그래서 놓쳤죠. 그런 거 많죠. 후회하는 건 아닌데 코인 투자 이런 것도 저는 사실 예전부터 관심을 가지고서 좀 사왔었으니까
음. <laughs> 맞아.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래요. 그냥 그거를 오히려 그러니까 저는 그 결론을 내렸었거든요. 이거는 적어도 지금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이라는 것 자체나 이런 거는 복리를 일으킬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확률적으로 벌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돈을 옮길 때 수단으로 쓰는 거는 모르겠지만 투자의 수단을 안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다 털었던 거예요.
아니다. 음.
항상 돈을 옮기고서 다 털어버리고 옮기고서 다 털어버리고 오히려 그것도 좀 생각을 좀 유연하게 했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죠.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참 그거야. 이게 사실 그런 거에 몰빵하면은 의심을 하는 게 맞지.
<laughs> 네.
그렇잖아. 근데 만약에 몰빵이 아니야. 몰빵이 아니야.
네.
그러면은 그냥 바보같이 그냥 끝까지 가져가는 게.
아, 근데 그게 제가 또 이런 실수를 했어요. 제가 미국에 18년에 와가지고 코인베이스 계좌를 그때 만들었어요.
응,
왜냐면 제가 그때 미국에 원래 쓰던 월렛이 서클이라는 거였는데 걔네가 월렛을 안 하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도 그 회사가 뭘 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쪽 월렛이 없어지고 미국의 월렛이 없어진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코인베이스가 제일 크니까 만들고 보니까는 그 recurring purchase 옵션이 있더라고요. 그때 그냥 월급 이제 2주에 한 번씩 나오니까 월급 나오는 시점이랑 맞춰가지고 recurring purchase를 걸어놨었어요, 그때도. <laughs> 근데 그 부정적인 생각이 있던 거예요. 이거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거죠, 제가. 그러다 보니까는 뭐 쌓이고 있기는 한데 가끔 가다가 뭐 여행 갔다 왔는데 여행 경비 이제 카드값 내야 할 때가 오면은 그 주식 계좌를 한번 들여다보고 뭐 거기 주식들이 뭐 잘 되고 있겠죠.
음,
그 반면에 그 당시에 코인은 좀 흐지부지 했어요. 잘 못했어요. 오히려 막 떨어지고 막 아 진짜 꼴보기 싫다.
음, 음, 음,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음,
이 쓸데없는 거. 얘네는 복리를 누릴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올라갈 확률이 적어.
음,
팔아버렸던 거예요. 걔를 먼저 팔았어요. 이제 어디를 먼저 정리할까 고민하다가 그러니까 확신이 별로 없고 이게 뭐 잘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덜했던 거죠. 아무래도 사서 모을 만큼의 호기심은 있었는데 이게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제가 느낌은 아 이거는 그냥 내 게 아니구나.
<laughs>
이건 내 게 아니다. 딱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지나간 거 지나간 대로 봐야지.
그러니까 그 저희 업스타트 얘기했나? 거기 댓글 중에서도 썼던 게 모든 건 다 먹을 수 없지 않냐.
응. 어. <laughs>
<laughs> 그 업스타트 얘기하면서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IPO부터 사셨으면 수익률 엄청 좋으시겠다. 막 이런 얘기들 막 댓글 올라오는데 아 나는 왜 이 형이랑 매주 얘기하는데.
어.
<laughs>
아, 근데 그거 어쩔 수 없어.
네.
왜냐면은 자기가 확신이 있어야지. 아, 나도 근데 그 anchoring effect라고 하잖아. 자기 확신에 차가지고 좀 약간 그게 고집이 돼서 약간 새로운 정보가 와도 안 듣는 거.
네.
그거를 anchoring effect라고 하잖아. 행동 경제학 같은 데서. 그걸 자꾸 깨려고 좀. 근데 이게 나이가 들을수록 잘 안 되는 <laughs> 거긴 한데. 예, 옛날만 해도 잘 열려 있었는데.
<laughs>
근데 어쨌든 그걸 깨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
아,
그래서 나는 일단은 좀 관심 있는 게 있으면은 그냥 한 주라도 하나라도 사보는 게 맞지 않나.
맞아요.
그러면은 관심 생기거든. <laughs> 그것도 전략이야.
맞아요. 발은 계속 담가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보이잖아. 뭐 하나라도 사놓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보일 때가 있더라.
아, 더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개를 만약에 막 샀어. 그러면은 그 중에서 공부를 할 거 아니야. 어쨌든 샀으니까 <laughs> 강제로 공부하게 되잖아.
네.
그러면 이제 보이는 거야. 아, 이게 이런 의미가 있었네. 살 때만 해도 그게 잘 몰라. 뭐 사기 전에도 공부한다고 하는데 사고 나면 공부를 더 하게 되더라고.
네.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속 가지는 거지. 나 지난번에 그 요새 톰 가트너 트위터의 시리즈에 빠져가지고 내가 그거 보다가 지난주에 디지털 오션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하지?
아, 네네네.
막 그랬잖아.